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사십 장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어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곧 여호와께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긴 호흡과 또 긴 여정을 통해서 출애굽기 말씀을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그 어, 마지막 장의 가장 첫 부분을 또한 함께 나눌 수 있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세워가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성전 삼아 주시고 또 성전으로 세워가시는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존재를 비춰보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말씀하시는 대로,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 믿음으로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실 성령 하나님만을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다시 오실 날이 점점 이제 가까워지고 있고 또 세상 또한 점점 더 영적으로 어두워져 가고 있죠. 이런 때 하나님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를 위한 특별한 자들을 준비시키십니다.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그들의 존재의 주변에 또 담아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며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 두 증인된 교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선지자적 교회들을 하나님께서 일으키고 계신 것이죠. 그 가운데 우리 하늘마음교회가 있고 또 오늘 이 새벽 제단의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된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렇게 마지막 때의 증인들로 준비되고 있는 것이죠. 이 두 증인의 모습은 이미 구약의 여러 곳에서 예언적으로 보여집니다. 그 가운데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출애굽기 사십 장 이 말씀, 성막이 세워지고 제사장이 기름 부음을 받으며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이 장면 속에서도 우리는 그 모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이스라엘의 어떤 한 과거의 역사가 아니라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예언적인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 새벽 제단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이 시간 온라인으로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증인의 삶을 과연 맡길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 어떤 자를 준비시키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그 사명을 능히 감당할 자들이 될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막은 무엇입니까? 성막은 하나님이 거하시며 통치가 풀어지는 임재의 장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시고 임하시는 장소인 이 성막은 그만큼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과 하나님의 구체적인 방법에 따라서 준비되어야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정하신 방법대로 이 성막을 세우실 것을 말씀하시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향해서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라 명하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 첫째 달 초하루, 오늘 본문이 정하는 이 하나님의 순서와 방법대로 성막이 준비되어야 했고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성막 세우기의 과정은 단지 과거의 예배 처소로서뿐만 아니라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낼 우리 증인들, 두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교회들에 대한 예언적인 모형이기도 합니다. 올 한 해 이 마지막 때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영광스러운 사명을 위해서 우리를 준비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각자 각자가 지금 오늘 현재 당면해 있는 상황과 또 처해 있는 환경을 따라서 각 사람을 마지막 때 증인으로 세우시는 과정으로 우리 공동체 모든 지체들을 인도하고 계신 것이죠. 이런 과정 가운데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부여하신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과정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에 우리가 생각하던 방법대로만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쯤이면, 지금쯤이면 응답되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쯤이면 주님, 이 일이 일어나야 하는데 왜 제가 생각하는 때에 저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저의 직장에, 저의 삶에는 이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까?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질문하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방법적인 측면으로만 또 본다 하더라도 그간의 삶을 돌아볼 때, 아, 분명히 이 방법대로라면 나의 이것이 풀려야 하는데, 이 방법대로라면 나의 사업이 이렇게 풀어져야 하는데 오히려 더 복잡해지고 더 혼란스러워지는 상황들을 또한 직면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러한 시간들을 보내는 우리를 향해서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이 주는 영적인 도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친히 정하신 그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첫째 달 초하루에 하나님의 설계도를 따라 세워질 이 성막처럼 오늘 하루를 살아갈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통치를 신뢰하고 기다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모든 훈련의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 친히 임재하시는 그 거룩한 성막으로, 또 하나님의 임재를 전하는 증인된 삶으로 세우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를 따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막된 성전된 우리의 삶을 세워가십니다.
그 주님 앞에 그 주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과 신뢰가 기름 부어지고 회복되는 이 아침의 시간이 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에 대한 이해와 순종의 기름이 부어질지어다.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막이 세워지는 과정 중에 특별히 성막의 모든 기구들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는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아멘. 뿐만 아니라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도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할 것을 명하시게 됩니다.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또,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며 내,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아멘. 여러분, 성경에서 기름 부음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입니까? 기름 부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임재와 능력을 상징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성막에 쓰이는 기구들과 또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자들에게 기름이 부어졌다라는 것의 의미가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재하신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능력을 나타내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기름 부음은 두 감람나무를 묘사하는 스가랴 사 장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스가랴 사 장 십사 절입니다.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이 스가랴 말씀이 전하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두 사람, 이 두 감람나무는 누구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까? 계시록 십일 장 삼 절과 사 절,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아멘. 계시록 말씀은 하나님의 권세를 받은 두 감람나무, 두 증인들 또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고 세워진 자들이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마지막 때에 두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자들은 기름 부음의 권세를 입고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 앞에서 하나님을 담대히 증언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히 구별되어 기름 부어 세워진 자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증언할 자들이 바로 두 증인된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증인된 삶을 오늘도 살아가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아침에 이 새벽의 제단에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먼저 구하며 나아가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도전합니다. 우리가 먼저 이렇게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십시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채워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에 오늘, 오늘 우리가 함께 나아갈 이 메마른 땅 가운데 그 성령의 기름이 흘러가고 성령의 임재가 흘러가서 마침내 우리 주변의 영혼들이 그 주님의 임재를 통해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능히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어서 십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모세가 그같이 행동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마지막으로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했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는데요. 출애굽기가 마무리되는 이 시점에 오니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했음을 전하는 구절들이 정말 많이 등장하고 반복돼서 언급되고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모세와 백성들의 순종이 반복되어지고 또 성경을 통해서 문맥을 통해서 강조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만큼 순종이 능력이고 순종이 답이고 순종이 우리 인생의 영광이라는 것을 출애굽기 말씀이 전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비된 사람들을 통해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증인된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죠. 계시록이 전하는 두 증인들 또한 하늘의 명령, 하늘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명령에 절대 복종을 하는 자들로 묘사가 됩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방금 읽은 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 용이 여자의 후손들과 싸우려고 준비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에 대해서 묘사할 때 무엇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이 곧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기를 씨름하는 자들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지고 그 증거들을 증언하는 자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 앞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절대 복종하며 순종하는 은혜가 모든 분들에게 풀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순종의 시간들이 켜켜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쌓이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온전한 성막으로, 온전한 성전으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에도, 오늘 하루의 시간을 통해서도 마지막 때 이 두 증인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들은 마지막 때 교회 공동체들을 깨우고 이 땅에 회개를 선포하며 악한 짐승과의 영적 전쟁을 싸울 담대한 군사들입니다. 그러나 또한 오늘 성막이 세워지는 이 말씀을 통해 보게 되는 두 증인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장 먼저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 가운데, 그 믿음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구별된 삶을 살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성령 충만한 인생을 살아가고 또 내게 주어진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성막이 세워지는 말씀이 주는 이 영적인 도전 앞에 응답하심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증인된 교회로, 하나님 임재하시는 장막으로 온전히 준비되고 세워지는 역사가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일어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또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통치를 위하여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위하여서 성막을 세우신 주님, 오늘을 살아갈 우리의 삶 또한 주님의 성막처럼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거룩히 구별되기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기를 원합니다. 또한 말씀의 절대 순종함을 통하여서 하나님 친히 세우기 원하시는 성막된 삶으로, 성전된 삶으로, 증인된 삶으로 주님 우리 모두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영광을 반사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전할 자들로 주님 우리를 세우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드리며 주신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실 때 특별히 우리 공동체 가운데 몸이 아픈 지체들 위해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정란 권사님 화상 수술 후에 입원 치료 회복 중에 있습니다. 주님 빠른 회복을 주시옵소서. 신정현 집사님 지금 몸에 발생하고 있는 염증과 종기들에 대하여서 주님 치유를 명령하여 주시옵소서. 최수진 집사님 맹장 수술 후에 주변 위장에 일어나고 있는 염증들과 합병증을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하여서 몸이 아픈 지체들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시다가 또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성막으로 세우기 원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성막과 같이 마지막 때에 두 증인된 삶으로 그 두 증인들로